부등식 17번입니다. 길이가 20cm인 끈으로 직사각형을 만들려고 한다. 넓이가 16 이상 24 이하가 되도록 할 때 짧은 변의 길이의 범위를 구하여라. 일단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게 직사각형 하나를 그리세요. 직사각형을 그리시고 가로를 x라고 두시면 세로는 20인 끈으로 직사각형을 만들어야 되니까 세로의 길이는 10-x가 될 겁니다. 그 중에 짧은 변의 길이를 x라고 뒀으면 지금 10-x와 x의 관계에 대해서 x는 길이로서 0보다 커야 되고 짧은 변이어야 하기 때문에 5보다 작아야 된다. 이렇게 일단 x 범위가 나오고요. 두 번째, 넓이에 대한 이야기가 있으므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줍니다. 넓이는요, 가로 곱하기 세로, 가로, 세로 이렇게 넓이의 범위가 16 이상 24 이하이므로 넓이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0x가 16 이상 24 이하. 따라서 부등식 두 번 풀어주면 되죠. 첫 번째, 이렇게 해서 두 번째. 자, 첫 번째 거부터 해볼게요. 첫 번째 거 2차항 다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16이 0 이하이다. 인수분해 됩니까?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8이 0 이하이고요. 따라서 사이값이니까 x는 2 이상, 8 이하. 이렇게 식 하나가 나오고요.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2차항이 또 음수니까 오른쪽으로 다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4가 0 이상이다. 이런 부등식이 되고요. 인수분해 x 마이너스 4, x 마이너스 6이 0 이상이다. 이상이니까 양쪽 끝값이죠. 따라서 x는 4 이하이거나 또는 x는 6 이상이다. 1번, 2번 공통된 범위 수직선 위에 해볼게요. 2 이상, 8 이하, 이상 이하는 색칠해 주시고요. 그 다음 다른 색깔 4 이하, 6 이상.
공통 범위 보입니까? 따라서 이 범위와 이 범위가 해인데 둘 다 써볼게요. 따라서 x의 범위는 2 이상 4 이하이거나 또는 x의 범위는 6 이상 8 이하인데 처음에 쌤이 짧은 변의 길이의 범위를 0보다 크고 5보다 작아야 짧은 변이라고 했으므로 우리 x의 범위는 2 이상 4 이하이다.